안녕하세요. 맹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학년도 삼월 고이 모의고사 삼십구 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은 일반화와 범주화에 대한 장단점에 하- 대한 이야기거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veryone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범주화시키고요. 이렇게 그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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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일반화시킵니다. All the time, 항상. 항상 그렇대요. 자, everyone 단수 취급해야 되니까 여기 categorizes, 그다음에 generalizes 단수 동사 쓰는 거 보시면서, 자, unconsciously, 무의식적으로 이런 행동을 한다는 거죠, 항상. It is not a question. 이것은 문제가 아니래요. 뭐에 대한 문제가 아니냐면 being prejudiced. 뭐 편견이 되어졌다거나 아니면 뭔가에 대해서 더 계몽이 되어졌다거나 하는 것에 대한 문제는 아니다. 자, categori, categories 이렇게 범주해 놓은 것, 범주시켜 놓은 것, 카테고리는 are absolutely necessary, 완전히 필수적이래요. For us, 우리에게 to function, 기능을 하도록. 자, 이 to function은 necessary를 수식하고 있는 to부정사인데 그 기능 누가 하는 거냐면 우리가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의미상 주어가 이렇게 들어가 주었다. 그래서 이렇게 범주화하는 거 너무 일반적이고 너무 필요한 거야. 뭐 이런 이야기 계속하고 있는 글이죠. 자, they give structure. 자, 그것들은요, categories가 우리에게 구조를, 아니, 이것들은요, 구조를 준대요. 누구에게 구조를 주냐면 하면서 to 이하가 들어간 거죠. 우리의 사고 체계에, 우리의 사고에 이렇게 딱 구조를 채워준다라는 거죠. 구조를 만들어준다. 자, 한번 상상해보자. 뭐를 상상해보는지 여기 that은 생략됐지만 이 이하 that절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모든 아이템이나 모든 시나리오를 as truly unique, 매우 unique한 것으로서, 독특한 것으로서, 뭐 유일무이한 것으로서 보게 된다면 we would not even have a language. 우리는 심지어 언어도 존재하지 않을 거야. 왜? 뭐 하기 위한 언어냐면 to describe the world around us. 우리 주변의 세상을 묘사하기 위한 그런 언어조차도 존재하지 않을 거야. 우리 그렇게 카테고리화 했기 때문에 이런 언어도 우리가 있을 수 있었던 거지 라는 이야기하고 있죠. 자, 여기서는 if 가정법 썼기 때문에 시제 잘 보셔야 돼요. 과거. 그 다음에 이 이하는 또 주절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조동사 과거 사용하고 있다는 거 보시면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좀 다른 이야기 하려고요. 제가 처음에 장단점 이야기 할 거라고 했잖아요. 지금까지는 장점이었는데 이젠 단점이겠죠. 하지만 필수적이고 유용한 이러한 본능, 범주화시키고 일반화시키는 거, 이런 일반화시키려는 것에 대한 필수적이고 유용한 본능은 can distort, 왜곡시킬 수 있대요. 우리의 세계관을. 부정적인 얘기하고 있네요. 자, it can make us mistakenly group together. 자, 그것이 이렇게 generalize 하는 이러한 것이 우리가 실수로 묶어버릴 수 있게 한대요. 뭘 묶게 하냐면 things, people, or countries를 묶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것들이 이렇게 수식하고 있죠. That are actually very different. 매우 사실은 매우 달랐던 이러한 것들을 그냥 한 덩어리로 묶어버릴 수 있게끔, 실수로 그렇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버린다. 이런 얘기. 자, 문법 구조는 좀 보셔야 돼요. 여기. make 오형식 사역이죠. 뒤에도 계속 나올 건데 us 목적어 얘를 수식하는 목보 자리에 동사 원형 써야 하는 거죠. 근데 여기 이 mistakenly 부사는 또 중간에 왜 들어가냐면 그룹을 수식하려고 온 거니까 그 부분까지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that 이하는 things, people, countries를 수식하는 주격관계 플러스 비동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얘는 이렇게 또 생략이 돼서 바로 countries 뒤에 actually very different 이렇게만 들어갈 수도 있는 거다까지 보시면서 넘어갈게요. 자, it can make us assume. 자, 이것은 일반화하는 거. 우리를 또 가정하게 만든답니다. 뭐를? Everything or everyone in one category. 한 카테고리에 있는 사람들이나 어떤 것들이 유사하다고 가정하게 만든대요. 여기는 일단 that이 생략됐던 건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앞에 이런 얘기 있었잖아요. 사실은 되게 다른데 걔네들을 한 덩어리로 묶어. 그거 나왔는데 그렇게 다른 애들을 지금 같다라고 우리는 가정하게끔 만드는 거야. 그렇게 범주화한 것이 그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문법적인 구조는 얘가 또 사역. 아까도 얘기했지만 목적어 얘를 수식하는 목보 자리에 동사 원형 들어가야 한다라는 것까지. 그 다음에 that절의 주어가 everything or everyone이었어요. 자, 이렇게 A or B, B에다가 수일치 하시고요. everyone은 단수 취급해야 되니까 is 단수 동사 쓴 것까지. 자, and 그리고 아마도 가장 불운하게도 it can make us jump to conclusions. 자, 우리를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게끔 만들어줄 거래요. 뭐에 대해서? 전체 카테고리에 대해서. 근데 그 전체 카테고리가 또 based on a few or even just one unusual example. 자, 근거로 한 건데요. 뭐로 한 거냐면 몇 개, 아니면 심지어 하나. 그 독특한 예를 가지고 한 전체 카테고리에 관련해 결론을 성급하게 도출하게 해줄 거다. 그래서 뭐 되게 섣부르게 우리가 판단을 내려버리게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 하고 있는 건 거죠. 그래서 문법적인 구조 보시면 여기도 또 사역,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 목보가 이렇게 수식하는데 동사 원형 쓰고 있다라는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문법적으로는 계속 지금 사역동사 나와 있으니까 그 부분 조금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용적으로는 범주화 시켰기 때문에 우리가 잘 살아갈 수도 있겠지만 우리 사고 체계도 잘 정립이 되고, 그렇지만 너무 또 그렇게 일반화 시켜서 우리가 일반화의 오류를 저지를 수도 있다. 뭐 그런 내용을 갖고 있는 글이었습니다.